구간입니다.
이제 사 일이면 이제 안중읍 현덕면 관둡니다. 방금 동석영님 현출 끝나시고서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늘 감사합니다. 언제 내가 식사 대접 한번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본네트를 열어도 안 열리더라고요. 견인을 위에서 해서 내려갈까 하다가 위험하고 그래서 간신히 열어가지고 충전해서 내려왔어. 형님은 이 알찬 곳 안중을 왜 넘겼니 하니까, 형님 생각해 보세요. 네, 현덕면에서 관광단지 거기 일 킬로미터 들어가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고 내가 왜 오토바이가 두 대인데요. 그러면 그 끄트머리에서 형님 지정업체까지 십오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빨간 날 두 개 토요일 일요일에 또 하나만 더 꼈다 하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밀리면 세네 시간이 그냥 마비돼 버리는데 이렇게 해서 하겠냐고. 내가 최근에 기사애를 호승애는 잘하고 있지만 애를 하나를 더 봤는데 집기사를 석 달을 한번 지켜봤는데 내가 뒤에서 서포트 해줘야 되는 건 더 마비되고 더 붐대 셀프차 가지고선 뒤에서 그냥 일처리 못하면 내가 커버해주고 오히려 일을 더 마비된 적이 있었습니다. 나는 더 쉬지 못하고. 음, 진작에 그랬으면 본인한테 얘기해 줬으면 좋았을 걸 그러시길래, 형님 우리 이제 말년에 일 안 하는 게 현명한 겁니다. 사업 안 하는 게 모든 코로나 한번 딱 걸려서 일주일 격리돼 봐. 또 형님은 형님대로 만약 한다 그러면 난 이십 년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. 이제, 이제 청북업체가 맞겠지만 이제 사람을 둔다 하더라도 그 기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. 한번 사고 쳐봐. 몸이 아파봐. 그럼 이제 오너가 움직여야 된다. 아니면 그 기사를 못 구했을 때는 아예 오너가 투입이 돼야 되는 거. 그럼 나처럼 순식간에 이십 년 지나가 버리는 거야. 맛있는 사탕 같지? 그지? 지금 이 안중은 진짜 알차지. 근데 현덕면 한번 달라붙어 봐. 길 밀리고 출근 시간에 내 남편 출근해야 되는데 빨리 안 와? 이런 아파트가 한두 군데요. 그런데다 이제 팔십만 평에 또 아파트가 안중에 두세 배로 커진다고. 나도 거기 아파트 신청해 놨지만 출근할 때, 아, 비 올 때 하여간 구난이고 같이 걸려봐 한번. 관광단지 내 버릴 줄 알아야 지킬 줄 안다고 형님한테 있는 그대로 얘기했지. 형님, 난 전에 형님 그 제네시스 견인했을 때 그 사주당에서 어 이백오십인가 그거 휠 물어줬을 때 담당자님한테, 전 담당자님한테 나 이렇게 주변에 갈구는 놈들도 많고 절반 잘라야 되겠습니다 했을 때 담당자님이 하는 말이 안 된다, 자를 수는 없고 그럴 거면 관둬야 된다는 소리까지 들었었다. 그래서 이제 관둘 생각을 딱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청북에서 덥석 물었고, 나는 포승을 지킨 게 되지 않았냐고, 내 목적 달성은 된 거 아니냐고. 난 지금까지 내 땅덩어리가 너무 넓었고 업체를 지금까지 다섯 번째 잘라주는 건데 잘라줄 때마다 천만 원을 계속 넘겨버렸다고. 까면 건 오백밖에 못 벌 것 같았는데 그만큼 계속 빅뱅으로 계속 팽창됐거든. 나는 계속 커지고 포승도 또 커져. 육십만 평이 또 들어섰거든. 현덕에는 또 고속도로 나들목이 아이씨가 생겨버려. 그 관광단지 내에. 기사 하나 갖고는 부족해. 잘 된 거지. 버릴 줄 알아야 지킬 줄 안다고 삼분의 이를 버리는데 내가 지킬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 거고 나도 살아야지 인간답게. 어, 요참에는 이제 한 달 푹 쉬고 많게는 뭐 일 년이고 이 년 쉬는 거고, 내 영역은 그래도 지켰잖아. 포승은 그래도 한개하고 동표가 있으니까 내가 이제 더 이상 건드릴 필요는 없고, 이제 내가 이제는 몸이 근질근질하면은 내 차는 안 팔고 그대로 세워놓겠다 이거지. 영업남바 다 내 거야. 이씨. 그냥 기존 현상 유지만 목표로 그냥 한 달에 한 일주일만 일하지 뭐. 그것들 유지비만. 그래도 적자 보면 안 되잖아. 어, 계획은 그래. 셀프 언더 붐대만 딱 냅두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리고, 음, 알아서들 잘 해고 있으니까 이제 나는 안전장치인 거지 말 그대로. 옛날에 하루에 혼자서 사십 개씩 처리했어. 근데 오늘 세 개 하니까 십칠만 원 벌더라. 간단하게.
뭐 장거리 견인 재수 없는 거 이삼백 킬로미터짜리 하나 걸리면 뭐 육십만 원짜리 하나 걸리면 그건, 그런 건 내가 하나씩 나가주지 뭐. 그, 그 삼백 킬로미터 가면 그쪽 근방 놀, 어, 구경하고 오고 관광하고 오고. 드디어. 그리고 이제 카센터 조금씩 열면서 유튜브, 이제 유튜브가 이제 바뀌는 거지. 카이트 타는 모습하고 이제 좀 다른 모습. 이제 긴급 출동은 이제 때려쳐도 될 정도로 수시로 기본적인 건 다 올렸으니까 나도 한때는 이런 걸 했었고 이런 거는 조심하세요 라고 했으면 된 거지 뭐. 이제 이번엔 카이트. 이 년 지나면 오십이고 한 번을 제대로 제대로 놀러 다녀보질 못했으니까 캠핑카 끌고 자작 캠핑 갖고 노는 것도 좀 올리고 싶고 일기식으로 올리는 거지. 지금 여기가 길이 안 밀려서 그렇지. 아, 이거 봐. 딱 구 킬로미터야. 딱 구 킬로미터. 이거 봐. 안중 시내 내 사무실 옆에서 사고 난 거거든. 안중고등학교가 내 사무실 빌라 두 개 얻어놓고 한 번도 내가 십오 년, 이십 년 동안 누구한테 세 준 적이 없어. 이게 무슨 부경을 누린다고 기사들 각자 따로따로 살게 하겠다고. 왜 서로 전화 받으면 잠 깨니까. 이제 세 줘야지. 무슨 투자를 갖다가 무슨 부경을 누리겠다고. 에휴, 투자할 가치가 없어 더 이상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구 킬로미터 여기 딱 왔을 때 이 길 밀릴 때 이게 얼마나 미쳐버리는데. 솔직히 말해서 사고 연출 저, 저도 걱정이었어. 한기가 한다고는 했지만, 야, 내가 또 뒤치다꺼리를 또 해야 돼요.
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.
레카들 또 눈치 봐야 되고. 사고 연출을 할 때 얼마나 힘들었어. 조금만 뭐하면 신생업체가 민원 만들어버리고 갈구고.
그걸 어떻게 버린 건데 세상에. 아, 현출자가 갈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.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선 그 현출자님한테 감사하지. 어, 늦게 온다고 갈궈버리길래 그냥 이참이다. 현출 내놓든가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나 안 하겠습니다 했는데 때마침 옆에, 옆에 업체가 그 현출자고 다 모여가지고는 왜 나만 그러냐고. 어, 그럼 당신이 하시면 되겠네요. 어, 잽싸게 물었고 잽싸게 나는 토해버렸지. 말이 필요 없다. 각서 써주겠다. 미련 없어. 아, 딱 난 포승만 딱 하면 좋아. 안전하잖아. 애들이 마비되면 내가 도와줄 수 있고. 너무 커졌어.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처리하는 게 면은 딱인데 세상에 삼사백 개가 계속 쏟아지니 그 처리하기 얼마나 힘들었겠어 내가. 딱 구 점 삼 킬로미터야. 아산만에선 십오 킬로미터를 여길 견인해 오려면 얼마나 힘든데 내가. 그건 모르고 같이 여기 지정업체 넣어준지 모르고 나를 갈구는 거를 안 챙겨주더라고. 어? 내가 뭘 통까부려고 한 것도 아닌데 늦게 온다고 갈굼당하면서 일할 수는 없잖아. 아이고, 이제 지금에 와서 모든 감사합니다. 동석이 형님은 이렇게 시간 배려를 해주고 나 이렇게 견인하기 편하게 도와주시니까 나도 내 손님 다 이쪽으로 들어오긴 해줬는데, 아이, 어쨌거나 지금은 더도 둘도 말고 딱 좋아. 어, 안녕하세요.